안녕하세요. 중1 이산하입니다. 저는 오늘 우선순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얼마 전 이야기예요. 동아리 공연이 끝나고 친구들이랑 맛있게 뒤풀이하러 고깃집을 가는데, 예, 아버지에게 전화가 왔어요. 여보세요? 아들 수고 많았어. 아빠가 치킨 사왔어. 빨리 집에 와. 네, 그렇습니다. 아빠가 뒤풀이로 치킨을 사오신 것입니다. 저는 정말 곤란했어요. 동아리 친구들과 오랜만에 뒤풀이인데 또 아빠가 저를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치킨을 사오신 걸 이걸 또 거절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도 열심히 고민한 끝에 친구들과 뒤풀이를 가기로 했죠. 네. 그래서 그렇게 결정한 걸 부모님께 알려드리려고 전화기를 꺼내는 순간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어요. 아들 왜 안 와? 치킨 다 식어! 네. 저는 그때 다시 한번 혼란이 왔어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제가 만약 친구들과의 뒤풀이를 우선순위로 정했다면 치킨을 안 먹는 거에 대한 주저함이 없었을 테고, 그리고 이제 부모님을 제가 설득했겠죠? 그런데 저는 친구보다 가족이 좀 더 중요하니까 가족을 우선순위로 정하고 또 집에 가서 가족들과 즐겁게 얘기하면서 치킨을 먹었어요. 좋았어요. 네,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먼저 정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행동에 옮기세요. 그건 진짜 여러분의 선택에 큰 도움을 줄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